자, 발바닥하고 두 번째 종아리입니다. 복근 체중을 실어주셔서 이렇게 아프면 엉덩이를 낮추고 그냥 이렇게 비벼주거나 아니면 가볍게 이렇게 두드려 주셔도 좋아요. 보통 이제 종아리 비복근이 끝나고 아킬레스건 시작되는 부위 정도가 가장 통증이 심해요. 대체적으로 더 이렇게 올라가서 아픈 분들도 땅땅하게 아픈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, 일단 이렇게 지금 발바닥을 하고 종아리를 하고 이제 햄스트링하고 IT밴드랑 이렇게 할 건데, 엉덩이까지 일단 할 건데요. 후면 근육은 기능적으로도 힘을 같이 쓰고 같이 연결돼 있어요. 근데 연결성을 자꾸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, 내가 종아리에서 문제가 생겨도 통증이 이쪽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. 햄스트링에 문제가 생기면 밑으로 갈 수도 있고 위로 갈 수도 있고, 이게 굉장히 핵심이에요. 그래서 일단 이런 거를 전혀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운동이나 이제 근막이완을 말씀드릴 때 허리가 불편하다고 하실 때 제가 이제 발바닥하고 이렇게 종아리하고 먼저 하면, 아, 허리가 안 좋은데 왜 여기를 하고 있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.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라서, 내가 허리가 안 좋으니까, 이거는 허리는 겉에 상처가 난 게 아니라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나의 어느 부분이 문제가 생겨서 허리가 안 좋은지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내 몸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. 체크해서 너무 과도하게 뭉쳐 있거나 제한된 부분을 일단 근막이완을 해서 풀어주는 거죠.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에요. 종아리도 이렇게 아프면 조금 쉬었다 하시고 풀어주시고요. 제가 보통 봤을 때 한 일주일 정도 하니까 통증이 많이 줄어들으시더라고요. 통증은 개개인 차가 있긴 하지만 통증이 엄청 심한 분들도 처음에는 엄청 아픈데 일주일 안에 대부분 통증이 줄어들고요. 통증이 줄어들면 확실히 내가 막 몸이 무거울 때, 오래 서 있을 때, 막 이럴 때 폼 롤러를 내가 신경 써서 해봤더니 몸이 가볍다, 이거를 체험할 수 있어요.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고. 두 번째 종아리입니다.
자, 세 번째가 중요한 이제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인데, 햄스트링은 이제 유연성이 좀 되시는 경우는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, 햄스트링 같은 경우에 이 골반에서 좌골에서 나오는 요 햄스트링 윗부분이 가장 좀 타이트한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위주로 이렇게 약간 썰듯이 풀어주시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근데 이 자세가 안 나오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햄스트링을 그러면 이 자세가 안 나오니까 햄스트링을 스트레칭을 막 하고 해야겠다. 이거는 아니에요. 우리가 지금 스트레칭 전에 가장 이상적인 건 웜업을 유산소 뭐 헬스장 체육관에서라면 런닝머신이나 아니면 좀 가볍게 움직여서 5분 10분 정도 몸이 좀 체온을 올리고 그 다음에 근막이완하고 그 다음에 스트레칭, 이런 이 순서거든요. 스트레칭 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까지. 근데 스트레칭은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. 왜 근막이완을 먼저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이 자세가 좀 불편하거나 안 나오면 이렇게 좀 큰 공을 가지고 이렇게 대고 일단 앉아서 이제 이렇게 뭐 좀 뒤로 앉으셔도 되고 이렇게 눌러서 압박을 줄 수 있어야 되니까 체중을 좀 실으셔야 돼요. 그러면 반대쪽 골반을 조금 들어주시고요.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눌러주시고 피부 안으로 들어가서 근육 결이 좀 느껴지게 하셔야 돼요. 겉에만 하면 소용이 없어요. 더 안으로 깊이 들어가셔야 돼요. 어쨌든 지방층 안쪽에 있는 근막을 건드려야 되니까 내가 좀 지방이 많이 있다 그러면 더 깊이 눌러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일단 이렇게 햄스트링을 아픈 부위를 찾아서 햄스트링까지 풀어주시고요.